구독과 좋아요. 오늘 비행기 이거 마지막 건데. <coughs> 아, 진짜 계열받네. 밟으라고 아버지. 당신 할 수 있어요. 당신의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다 포기하고 아들을 위해서 밟을 수 있잖아요. 현직 대학 교수 과속으로 체포됨 이런 거 내일 한번 찍으면 저도 방송 화제되고 얼마나 좋습니까? 소나타 제발 아버지 여기에요, 여기에요, 여기에요. 한번 갔다 올게요. 일단 나중에 연락드릴게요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엘리베이터 좋죠? 여기 지금 여러 두 명이 있는데 오늘 밤에 셋이서 놀기로 했어. <laughs> 야, RNG 마크 보이죠? 여기가 RNG 회사입니다, 여러분들. RNG 회사. 개쩔죠? 개쌉쩔죠? 회의실로. 예. RNG 마크 봐. 딱 여기 정확히 박혀있네, RNG 마크.
太自拍。
今天更帅吗？
嗯嗯嗯嗯，更帅。
今天更帅。아니야, 얘들아. 미쳤다, 대장Park 진짜. RNG 건물이야, 여기. 좀 보여줄게. 밖에 이제 다 직원들 이렇게 싹 이렇게. 别拍. 아, 쉬어, 쉬어. 밖에 찍지 말래.
일단 여기서만 살짝 보여주자면 이거 회의실인데 또 대장팍이가 일로 왔어요.
你们那天那个视频拍的很好，就那个啊，我觉得他们好好会演哦，超级
是啊，对，
지금 사장 기다리고 있어.
就发群里的那个是吧？
RNG 사장.
你们应该是单 独一个群。
빨리 추천 눌러.